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날로그 미입니다. 삼성 폴더블폰 갤럭시 폴드2와 Z플립 5G 모델 두 가지가 공개되었죠. 둘 다 디자인적으로는 크게 달라진 건 없는데요. 일단 오늘은 갤럭시Z플립 5G를 먼저 만나볼게요. 갤럭시Z플립5G 먼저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가 탑재되었고요. 덕분에 성능이 꽤 많이 좋아졌어요. 5G를 지원하고 와이파이 6도 지원합니다. 사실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는 게이밍 기능에 포커스가 좀 맞춰진 칩셋인데 갤럭시Z플립 5G를 가지고 게임을 많이 할 건 아닌데 약간 오버스펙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5G를 탑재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선택된 느낌? 그리고 디자인적인 변화로는 컬러와 소재가 달라졌습니다. 사실 전작에서는 광택 컬러를 사용해서 캐주얼한 느낌이 강했고, 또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지문에 상당히 취약했다라는 건데요. 때문에 예쁜 디자인이 지문에 묻힌다라는 평도 꽤 많았죠. 그래서 그만큼 케이스는 필수였는데 이번 갤럭시 Z 플립2는 매트한 느낌으로 무광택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. 덕분에 손에 땀이 살짝 나더라도 지문이 눈에 거슬릴 정도로 묻진 않고요. 그래서 좀 더 깨끗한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는 컬러는 미스틱 브론즈, 이번 2020년 갤럭시 시리즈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보면 되는데요. 전체적으로 매트한 무광 느낌이지만 측면과 상단 그리고 힌지 부분은 유광 소재를 사용해서 포인트를 줬고요. 또 이번에는 캐주얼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표현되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Z 플립보다 이번 5G 모델 컬러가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카메라도 1200만 화소의 듀얼 카메라로 동일하고 전면 디스플레이도 1.1인치 아몰레드, 메인 디스플레이는 6.7인치 아몰레드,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full HD 플러스 해상도가 적용되었습니다. 요즘 트렌드인 120Hz는 빠져 있고요. 그 외에도 기본 스펙은 전작과 동일합니다. 고속 충전의 경우 15W, 배터리 용량은 3300mAh가 탑재되었습니다. 버튼 구조라든지 측면 지문인식은 동일하고요. 하단을 보면 USB-C 타입 단자가 있고 마이크, 스피커 부분이 보이고요. 이어폰 단자는 역시 없습니다. 외부에 있는 1.1인치의 커버 디스플레이 또한 좌우 swipe를 통해서 3개의 화면을 볼 수 있고 배터리 잔량 표시부터 시간, 날짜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오프됩니다. 1.1인치는 확실히 좀 답답한 느낌이라 이게 조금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 이게 또 카메라 위치 때문에 더 늘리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고 컬러를 지원한다는 점은 그나마 다행이긴 하죠.
확실히 컴팩트한 느낌이 개인적으로 느끼는 갤럭시 Z플립 시리즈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. 사실 주름은 여전히 눈에 띄게 보이는 편이긴 한데 이거를 기술로 극복을 하기에는 충분한 시간이 더 필요할 듯 싶고요. 이걸 또 어떤 컬러의 배경으로 세팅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를 둘 수는 있더라고요. 어두운 컬러에서 조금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. 그렇다고 또 사용하는 데 있어서 눈에 심하게 거슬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 전작을 사용을 해봤을 때도 느낀 점이지만 22:9 화면 비율은 또 자막을 가린다거나 원본 영상으로 그대로 시청을 하면은 좌우 비는 공간이 은근히 많아서 영상 크기가 좀 작아 보인다라는 거, 또 반대로 네이버 등 웹서핑을 할 때는 한눈에 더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. 배터리 타임은 생각보다 길지 않습니다. 프리스탑 힌지, 이거는 셀카를 찍을 때나 스탠드 형태로 거치해서 사용을 할 때는 장점이긴 한데 또 반면에 전화를 받거나 할 때 다른 업무를 보면서 한 손으로 열기는 쉽지 않아요. 스피커도 하단에 있는 스피커 하나만 사용할 수 있어서 스피커 부분을 가릴 때가 있는데 그러면 소리가 잘 안 들릴 때도 있었고요. 또 여전히 방수도 안 되고 외장 마이크로 SD 카드 또한 지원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또 아쉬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. 벤치마크나 실사용 성능에서 전체적으로 차이는 좀 있습니다. 물론 이 모델이 성능을 보고 구입하는 모델이라기보다는 폴더블폰의 감성 때문에 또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게 되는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잖아요. 5G를 지원하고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것에서의 반가움보다는 저는 이번에 변화된 매트한 무광의 느낌이 개인적으로는 더 반가웠고 또 성능적인 장점도 물론 부수적으로 딸려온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. 네, 여러분 제가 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 올렸는데요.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곧 뵐게요. 바이!